행복합니다. 지금 해돋이 보러 간다고 다를 때 같으면 메시지 들어야지 어디 가냐 해서 둘이 꿍짝꿍짝 해갖고 지금 떠나버렸어요. 근데 올해는 딱 앉았잖아요. 그래서 정말로 <laughs> 가정에 정치는 여자가 한다 그러더니 <laughs> 꿍짝꿍짝 안 해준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 봐도 오늘 걸어오면서 해돋이 본다고 아무리 말려도 필요 없이 지금 도망갔을 것, 달려갔을 것인데 조금 그래 하나님이 좀 <laughs> 바꿔놓기는 바꿔놓고 이런 걸 보면서 감사했습니다. 오늘 포럼하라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제가 받은 응답들 뭐 이런 것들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제 일기 비슷하게 이렇게 쓰는 것들이 있어서 일 년 거를 이렇게 뒤집어 오늘 가서 이렇게 해봤어요. 어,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건 많지만 저녁에 제가 해야 될 것들을 좀 이렇게 에, 적어보면서 적어봤습니다. 음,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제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음, 어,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다시피 재정, <laughs> 재정부장이었습니다. 아, 저는 그 지갑에 돈이 좀 조금만 있어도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막 이렇게 도둑놈이 나를 따라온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평안하지 못해. 매일 이렇게 주위를 살펴야 되고 누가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갖고 무서워서 이렇게 벌벌 떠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찌됐든 사 년을 하면서 이 통이 좀 많이 커졌어요. 음, 지갑에 이렇게 가방에 백만 원씩 이렇게 헌금을 담아갖고 농협에로 가도 <laughs> 전혀, 전혀 이상하고 이제 무섭지도 않고 그래서 하나님이 제 통을 이렇게 많이 키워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신 것들을 감사드렸고요. 또 이렇게 저에게 고질적인 그런 인간관계에 대해서 그 정말로 정말로 힘들더라고요. 근데 어디다가 좀 얘기할 수도 없었고 근데 혼자만은 영 괴로웠어요. 엄청 괴로웠어요. 아, 그랬는데 그 문제를 가지고 어느 날도 어, 이제 너무 괴로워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, 온유야 거기 위험해. 하나님 정말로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하나님 앞에 진, 진솔하게 이렇게 여쭸던 것 같아요. 근데 하나님이 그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주시더라고요. 네가 뭘 할 수 있냐? 네가 그걸 왜 그걸 네가 하려 그러냐? 그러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겨라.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이후로는요, 그 생각이 나면 또 얼른 하나님 맡겨라 그랬죠. 하나님 맡겨라 그래서 저는 맡깁니다. 근데 안 맡겨주려고 그러고 마귀는 늘 이렇게 짐을 갖다 주려고 그러는데 하나님 그 생각이 나면 늘 하나님 맡깁니다. 하나님께 맡깁니다. 저는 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맡깁니다. 이렇게 계속 고백을 하고 다니는데 정말로 그게 싹 사라지고 그런 관계들이 이렇게 원만하게 되어지고 참 이렇게 좋아졌더라고요. 오늘 그, 그 노트를 보면서 그걸 또 감사를 드렸고 <clears throat> 어, 또 이렇게 아, 올해 가장 큰 응답은 아들 직장 그 응답 받은 것이 가장 큰 응답이고 감사한 것 같아요. 좀 언급을 해줄 줄 알았는데 안 나와서 정말 하나님 한 자리 주십시오. 우리 아들에게 한 자리 주십시오. 항상 그렇게 하나님한테 좀 졸르고 다녔거든요. 좋은 직장을 지날 때 하나님 한 자리 주십시오. 하나님 이런 자리 한 자리 주십시오. 아들에게도 한 자리 달라고 늘 그랬어요. 그게 기도였어요, 저에게는. 하나님 한 자리 주십시오. 하나님 이런 데 한 자리 주십시오. 왜 안 주, 왜 안 주십니까? 한 자리 주십시오. 정말로 이렇게 하나님이 절른다고 좋겠습니까? 하나님 계획이 있어서 주셨겠지. 그래서 정말 이 아들 직장을 이렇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고, 또 덕분에 복지카드가 나와서 이렇게 엄마 옷도 이렇게 좋은 걸로 이렇게 얻어 입었습니다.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요. 또 하나는 음, 내게 적어갖고 갔는데 새벽 기도에 이렇게 목사님이 이제 최 장로님이 운행을 하시다가 최 장로님 이제 건강상 못 하시고 목사님이 이렇게 새벽 운행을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죄송한 거예요. 저를 운행을 하셔가지고 오셔서 또 메시지를 하셔야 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좀 죄송스럽고 황송하고, 그렇다고 또 걸어 나올 자신은 전혀 없었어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그 새벽에 또 이렇게 막 그 우유 배달하고 그런 사람들 보면 너무 대단해 보인 거예요. 저는 무서워서 일단은 깜깜하면은 집에 딱 들어가야 되고 문 하나둘 다 잠궈야 되고 이러는데, 저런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새벽에 저 깜깜할 때 저렇게 무서운데 저런 것들을 할까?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이 이제 못 오신다 하니까 새벽 기도가 정말로 어, 걱정이 되었는데, 그래 한번 도전해 보자. 한 시간을 달리, 다니는 사람도 있는데 <laughs> 도전해 보자 하고 정말로 도전해갖고 처음에는 이제 벌벌거리고 다녔습니다. 어디서 저기서 사람 소리가 나면 저골목 안 가고 분명히 이 골목으로 돌아서 이 골목으로 가고 사람 안 만나려고 항상 이렇게 다니고, 이렇게 하루 이틀 한 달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은 아주 즐기면서 다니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 하나도 안 무섭고 사람이 제가 있어도 이제 권세 쓰고 이렇게 다니고 있고요. 그래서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를 드렸고요. 오늘 메시지 받으면서는 불가능에 도전하라 그랬잖아요. 불가능에 도전하라 그랬는데 정말로 저는 다 받았고 다 가졌고, 목사님이 뭐라 하셨어요? 이제 받은 권세 무조건 쓰고 막 쓰고 미리미리 써라 그러셨거든요. 그래, 내게, 내게 다 주셨고 나는 다 받은 자니까 이제 무조건 쓰고 막 쓰고 이제 미리미리 계속 써야 되겠다. 그래서 주보좌 이십사 시를 해야 되겠다. 이 말씀을 붙잡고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로 제가 아, 주시 하나님이 주신 북방선교를 놓고 도전하고요. 또 십의 사조 가난을 추방하고자 정말 이십삼 년에는 십의 사조를 액수와 상관없이 제가 도전을 좀 해야 되겠다. 하나님 앞에 이면계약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에 이 불가능에 도전하라 그 말씀을 붙잡고 정말 도전해서 영적인 상태를 준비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실 때 마음껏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말로 준비가 되어져서 그릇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중직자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다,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이상.